누락이 없습니다요. 사이트에서 주문들을 하셔야 누락이 없어. 언니들. 근데 나 기분, 나 있잖아, 언니 여기서 못 팔면 좀 그러니까 <laughs> 사이트에서 주문했으면 사이트에서 주문했다고 나한테 얘기 좀 해줘. 신나서 하게. 방송 신나서 하게. 찐이? 우리 찐이 언니 아니지? 응.
인천 찐 아니야?
응.
진이 언니.
아, 진짜로요, 언니? 아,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감사해요, 언니들. 제가 지금 이제 내가 혼자 살 수 있는 그 범위를 벗어났어, 언니들. 혼자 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벗어나서 언니들이 이렇게 사이트에서 주문을 해 주셔야 누락이 없고, 언니, 제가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. 양이 많아요, 언니. 그냥 한 개.